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자, 이제 오늘 이 사무엘상 2장 22절 이하에는 이제 엘리의 아들들의 이 악행이 엘리의 귀에 들려서 엘리가 이 아들들을 꾸짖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자, 22절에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자, 이제 세월이 좀 많이 지납니다. 사무엘도 자라고 엘리의 아들들도 자라고, 그런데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 자, 이 뭡니까? 우리 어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삼지창으로 찍어가지고 자기 먹고 싶은 만큼 고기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 이 제물을 탈취하는 이런 악한 일들. 거기다가 이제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을 했다. 자, 이 회막에는 보통 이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직무를 감당하였습니다만 그 안을 좀 그 제사장과 이 레위인들의 일을 보조하는 여인들도 함께 사역을 했었습니다. 출애굽기 38장 8절에도 보시면요. 출애굽기 38장 8절에도 보면 그가 놋으로 구멍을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도 출애굽기 때도 회막을 만들고 성막을 만들고 이 성막 곁에서 레위인과 제사장을 함께 돕는 수종드는 여인들이 함께 사역을 감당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수종을 드는 여인들과 동침을 했다는 겁니다. 아니, 자기 침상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어디서 했냐? 회막문에서. 자, 회막문에서 했다라는 건 뭐냐? 성소 안에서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메노라가 있고 사람들이 안 들어오지요? 안 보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제사장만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를 이 성전에서 이 수종드는 여인을 데려다가 거기서 동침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역겨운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행할까? 물론 정욕이 불끓 듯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요거는 이방 제의의 영향이 있습니다. 이방의 가나안 신을 섬기는 이들은 이런 성전에 들어가서 성관계를 하게 되죠. 성전 창기들입니다. 신전 창기들. 이런 모습들을 보며 분명 이 엘리의 아들들이 이런 것들을 부러워했거나 우리도 언젠가 저렇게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자, 여기 이제 이 여인들이라는 말이 이제 히브리어로 쪼부옷 이렇게 됩니다. 쪼부옷. 이게 쪼부옷, 이게 이제 이게 자음 중심으로 이제 히브리어가 되어 있는데, 요 똑같은 자음으로 발음이 좀 다릅니다만 쯔바옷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쯔바옷. 쪼부옷은 여인이고 쯔바옷은 뭐냐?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킬 때 이것을 쯔바옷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는 그곳에 쪼부옷, 쯔바옷을 높일 자리에 쪼부옷을 데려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멸하는 것이죠. 아주 노골적으로 이게 드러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되면 성소 자체가 더러워지게 되고, 성소 자체가 더러워지면 이제 여기서 드리는 모든 제사와 예물은 다 더러워지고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지 않고 이스라엘의 관계가 끊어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지고 그리고 영적 타락이 가속화되는 것이죠. 죄가 그대로 남습니다. 자, 이런 소문이 막 나니까 그들에게 이제 소문이 충분히 나죠. 이게 사람이 안 보이고 늘 그 앞에 서서 수종 들던 여인도 안 보이고 또 막 성막 안에서 남녀가 히시덕거리는 소리가 나고 신음소리가 나면 이게 막 대격실색할 일이죠. 자, 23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자, 이 소문을 들은 엘리가 꾸짖습니다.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내 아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리라. 자, 여러분, 이게 소문으로만 아직까지는 여기는 겁니다. 이제 엘리의 안일한 인식이죠. 사실 내가 그렇게 했느냐고 추궁해서 사실이면 당장 혼내고 밖에 나가서 회개하고 정결하게 하고 제사를 못 드리게 하고 제재를 가하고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야, 이 소문이 안 좋구나. 너희들 혹시나 그렇게 되면 이게 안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25절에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겠지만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자, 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해 간구하는데 제사장 자신이 타락을 하면 누가 이 제사장을 위해 간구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 얘기를 듣고 아들들은 어떻게 됐느냐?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교만한 거죠. 아버지가 얘기하는데도 안 듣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시기로 뜻하심이었더라 라고 말하죠. 자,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확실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이들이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자 이들을 치시기로 한 하나님의 뜻이 확고해졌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잘못되면 그쳐야죠. 그치지 못하는 거는 잘못 나가는 비뚤어진 애정입니다. 자녀를 사랑해서 타이르는 건 좋으나 아닌 건 아닌 것이죠. 근데 이 엘리는 그냥 그러지 말아라, 그냥 타이르는 식으로 가고, 자, 이 아버지의 말을 이 아들들은 어떻게 합니까? 듣지 않았다. 다른 말로 하면 가볍게 여겼다는 겁니다. 가볍게 여겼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들에게 남은 건 이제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이 치시는 수밖에 없죠. 자, 26절에 자, 이것과 대조적으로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더라. 자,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더라는 건 더욱 칭찬이 자제하고 그를 하나님이 높이 쓰시기로 하나님의 뜻이 점점 더 확고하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의 아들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사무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게 대조되면서 굳어지기, 확고하게 확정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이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경고를 주실 때 겸손하게 빨리 듣고 재빨리 멈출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브레이크가 풀린다고 그러죠. 사람은 한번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정신없이 달려가다 보면 이 브레이크를 멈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생이 폭주하는 인생이 되죠. 정신없이 달려갑니다. 이거 멈춰야 되는데 아무리 주변에서 얘기해도 안 들립니다. 여러분, 멈출 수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아쉽다. 내가 조금만 더 하면 이러고 또 그거 해보고 저것도 해볼 수 있을 텐데, 야, 내가 막년에 이렇게까지 잘 나갔었는데 더 할 수 있었는데 근데 못하고 멈췄단 말이죠. 여러분, 미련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미련을 자꾸 가지면 언젠가 반드시 또 손대게 돼 있습니다. 손대다가 넘어집니다. 그래서 그때 딱 멈추게 됐으면, 아, 하나님이 멈추게 하셨구나. 은혜가 있으니 멈추게 하셨지. 내가 거기서 조금 더 폭주했으면 어디 하나가 부서지든지 내 건강이 망가지든지 내 주변 사람이 다치든지 뭔가 하나 사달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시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자, 27절에 자, 이렇게 얘기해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한 번 더 엘리의 제사장에게 나오죠. 자, 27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무명의 선지자 하나가 엘리에게 와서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자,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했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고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여기 그라는 건 엘리 가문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엘리 가문을, 물론 이제 아론의 후손입니다만, 이 애굽에서부터 부르시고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자, 모든 화제 제사 드리고 나서 제사에 남은 이것들은 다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가고 너희들이 이 직무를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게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씀하죠. 29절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여러분 밟으며라는 말은 멸시하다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마음껏 탈취하고 이러하는 것을 뭐냐? 예물을 밟는다. 또 엘리에게 하는 책망이죠. 내 아들들을 나보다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죠. 자, 아들들을 중히 여겼다라는 건 아들들이 이런 방자한 일을 행할 때 막지 않았다는 겁니다. 막지 않았다는 건 뭐냐? 내가 암묵적으로 동의했다는 것이고, 내가 암묵적으로 동의했다라는 건 하나님보다 아들들의 결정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여기 더 중히 여겼다라는 말이 이제 카베드라는 말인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카보드라는 겁니다. 카보드는 영광이라는 뜻이고, 영광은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더 무겁게 여기느냐, 무엇을 더 중히 여기느냐에 따라 내가 추구하는 영광이 달라지는 거죠. 아들들의 말을 더 중히 여기면 아들들의 영광을 드러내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제사장이니까 제사장으로서 멋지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더 중히 여기면 이것 제사장 역할을 더 이상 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지금 여태까지 수수방관하고 묵인했다라는 건 뭐냐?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사람의 영광을 더 중요히 여겼다는 것이죠. 어떻게 너희들 그런 걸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고 하나님을 멸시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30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렇죠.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할 것인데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예전에는 영원히 너의 가문을 대대로 내 앞에서 섬기게 한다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부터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존중히 여긴다는 건 무겁게 여긴다는 거죠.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는 자를 하나님이 무겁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자를 하나님도 우리 그 사람을 가볍게 경멸한다는 건 가볍게 여긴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의 새로운 영적 법칙, 원리가 생겼습니다. 그건 뭐냐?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무겁게 여기느냐에 따라 내 인생도 무거워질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가볍게 여기느냐에 따라 내 인생도 그만큼 가벼워질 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가듯 하는 가벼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으로 묵직하게 자라가는 그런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 하나님도 존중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여러 방식들, 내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 이 삶의 방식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가 그런 우리도 존귀하게 하시고 우리 인생도 비중 있게 하시고 무겁게 여겨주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이 가정에 심판을 내리시죠. 31절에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라는 건 뭐냐? 그 전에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다 끊어진다. 33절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하고 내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을 것이다. 그러면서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자, 엘리의 두 자녀가 한날에 죽게 될 거라는 겁니다. 35절에 그 대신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킬 것이다. 자, 충실한 제사장, 이제 준비되고 있는 사무엘이죠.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울 것이다. 자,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견고한 집이 세워지겠죠. 나중에는 다윗 왕가까지 세워집니다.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할 것이다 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는 이제부터 사무엘을 통하여 역사하실 것을 예고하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엘리 제사장이 속히 가슴을 찢고 회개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듣는 엘리 제사장의 반응도 무덤덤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갈 때, 사실 이제 이렇게 수수방관하는 이제 큰 이유, 배경 중에 하나는 엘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녀들에 대한 통제력도 약화되고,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예전처럼 활기 있게 영적인 활력을 갖고 제사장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죠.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활력을 새롭게 날마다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귀찮아지고 모든 것이 하기 싫어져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일은 우리가 절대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인생이 더 가고 나이가 들어가고 늙어갈수록 우리 인생에 비중이 있어져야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는 것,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 그럴 때 우리의 인생도 더 존중히 여겨지고 무겁게 여겨져야죠. 갈수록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심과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이 중심이 아주 묵직하게 우리 인생에 딱 자리 잡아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세월이 갈수록 아유 내가 젊었을 때 뼈 빠지게 주를 위해 일했으니 이제는 내가 새처럼 날아다니며 놀러다녀야지. 그리고 <laughs> 여기저기 놀러다니고 놀러다니다 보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저 멀리 가 계시죠. 주님과는 가끔씩 썸 타는 정도로 <laughs> 가끔씩 주일에 한번 잠깐 왔다 가고. 그러니까 세월이 갈수록 천국의 소망이 강해지고 주님을 더 붙들어야 되는데 세월이 갈수록 세상 재미에 푹 빠져서 정신이 없는 거예요. 아니, 직장 생활할 때는 치열하게 막 주님 붙들고 막 이랬는데 딱 은퇴하니까 너무너무 자유롭습니다. 이제 난 주님 열심히 해야지, 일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유 놀러 다닐 게 얼마나 많아요. 이런 것도 재밌고 <laughs> 저런 것도 재밌고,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자꾸 놀러 다닐 생각만 나는 거예요. 어떤 성도님 한 분이 은퇴하고 내가 주를 위해 열심히 해야지, 찬양대도 하고 열심히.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보입니다. 알고 보니까 놀러 다니느라 바빠요. 주변에서 가만두질 않아요. 어디 갔을까? 보여야 되는데. 그러다가 제가 찜질방에서 그분을 만났습니다. 어이구 반갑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보니까 마음에 미안한 마음은 들죠. 아유, 제가 주님을 열심히 섬겨야 되는데 목사님 조만간 뵐게요. 아직까지 안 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안 보이는지 계속 찜질방을 다니시는지 어떤지는 모르는데 아직까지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월이 갈수록 주님이 더 묵직하게 우리 인생에 딱 자리 잡을 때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하고 묵직하게 모시는 만큼 그분의 영광이 나를 통해 빛나게 되죠. 갈수록 그 사람을 만날수록 주님을 생각하는 이 영광과 인생의 무게가 묵직함이 느껴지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은 갈수록 야, 젊을 때나 좀 하고 <laughs> 나중에 놀아라 막 이렇게 되면 갈수록 인생이 가벼워져요.
그리고 좀 지나면 옷차림도 달라집니다. 꼭 기생호라비처럼 이상하게 입고 다니고, 이게 유행이라는데 이게 도저히 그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보다는 세상 재미에 푹 빠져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엘리는 그냥 그 자리를 지키고는 있었는데 갈수록 이렇게 뭐 <laughs> 기운도 딸리고 그러지 마, 뭐 이렇게 대충대충, 그러니까 하나님을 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중심이 점점 점점 흐려지죠. 여러분, 세월이 갈 수 있도록 가도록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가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달려가다가 멈춘 거, 또 어쩔 수 없이 멈추게 된 거 자꾸 뒤돌아보지 마시고요. 그때 멈추게 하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거 안 멈췄으면 나 상당히 이상해졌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은혜로 멈추게 하셨으니 이제 다시 여기서는 은혜로 멈추게 하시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가 내 삶을 딱 자리 잡고 지켜야죠. 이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무게가 우리 삶에 묵직하게 자리 잡게 하옵소서. 더 달려갈 수 있었고 더 잘 나갈 수 있었지만 거기서 멈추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나의 욕망과 미련을 다 주 앞에 이 시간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복된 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